안녕하세요. 슈가필링 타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염원하는 이 카드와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잃어버린 물건을 타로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누구에게나 특별한 의미와 추억이 담긴 물건이 있습니다. 그런 물건을 잃어버렸다면 매우 안타까운 일이겠죠. 하지만 그 물건과 함께 기억되는 추억은 여러분에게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의 그 소중한 물건을 찾기 바라며 타로 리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네 장의 카드들 중 마음에 끌리는 한 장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타로 리딩은 차례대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하겠습니다. 그럼 뽑는 동안 잠시 시간 드리겠습니다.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분들이 잃어버린 그 물건을 찾기 바라며 일 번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 물건은 일 번 분에게 아주 소중한 거였습니다. 아마도 외국에서 들어온 듯한 그런 귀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물건을 잃어버림으로써 일 번 분은 네, 마음의 변화가 있었겠죠. 손실은 있지만 그래도 잃어버린 물건에 대해 너무 집착하고 매달리는 건 좋지 못합니다. 자, 그럼 한번 찾아볼까요? 네. 어, 이사나 여행을 떠나기 직전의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움직이기 전 떠올려 보시고 검토해 보세요. 차근차근히 머리가 아니라 가슴에 기울, 귀를 기울여 보세요. 머물고 있는 곳에서 벗어나 출장지나 모임 등지에서 만난 사람들이 일 번 분에게 그 실마리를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네. 자, 한번 찾아봅시다. 융통성 있게 새로운 가능성에도 마음을 열어두세요. 만약 고가의 물건이라면 그것을 찾기 위해 광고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빠른 해답을 찾을 수도 있겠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잃어버린 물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세요. 알려보세요. 네. 본인 스스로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세요. 물과 관련된 곳을 한번 찾아보세요. 희망이 보입니다. 일 번 리딩 여기까지입니다. 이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 번 분들이 잃어버린 것은 돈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무엇인 것 같습니다. 이 번 분들이 삶의 변화를 줄 수 있었던 그런 가치 있는 물건이었네요. 네. 지금 상황이 좀 어렵지만 당신이 생각한 만큼은 아닙니다. 스스로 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직접적으로 해결 방안을 찾아보세요. 본인이 의심하고 있는 게 있다면 그것을 밖으로 표현을 하세요. 서로 간의 솔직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실망과 수치심, 슬픔 이런 감정들을 본인 스스로 인정함으로써 거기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세세한 것까지 빠뜨리지 말고 생각해 보세요. 어, 아마도 나이 많은 여자분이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네, 가족일 수도 있고요. 음. 지금은 논리와 이성보다 직관을 믿고 당신이 꾼 꿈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해 보세요. 인내심을 발휘해 보세요. 장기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극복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찾아낼 것 같아요. 만약 결국 찾아낸다면 소란스러워지기 전에 그것을 챙겨서 조용히 나오시면 됩니다. 이 번 리딩 여기까지입니다. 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삼 번 분들이 잃어버린 것은 물과 관련된 무엇인가였을까요? 네. 아니면 집 가까이 있는 무엇인가, 또는 서재에 두었던 무엇인가일 겁니다. 삼 번 분에게는 꼭 필요한 소중한 무엇이었겠죠. 이것으로 인해 삼 번 분들은 삶이 풍요롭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어요. 안타깝네요. 네. 그것을 찾기 위해서 가족이나 어린이, 동물에게서 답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 번 분들은 이제 그 잃어버린 것에 대해 탐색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본인이 어떤 계획하에 찾아내야 할지를 본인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감정을 먼저 드러내지는 마세요. 지난 경험을 잘 떠올려 보고 재해석해 보세요. 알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간과했을지 모를 가능성 쪽으로 시선을 돌려보세요. 네. 스스로 할 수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가능한 것에 대해 시야를 넓혀보세요. 가능합니다. 그것을 찾는 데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본인이 직접 해결해야 됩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게 맞습니다. 자신을 믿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삼 번 분들은 찾고 싶은 마음을 단념할 수가 없네요. 하지만 결국 손실을 겪고 못 찾는다면 그것으로 인해 잃어버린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게 될 겁니다. 물론 찾을, 찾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더라도 괜찮습니다. 네, 힘내십시오. 삼 번 리딩 여기까지입니다. 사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사 번 분들이 잃어버린 그 물건은 사 번 분들에게 귀중품 또는 애장품이었을 것 같네요. 값비싼 물건이기도 하지만 직장과 집에서도 늘 함께 했을 것 같은데 주로 집에 있을 때 더 많이 좋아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일단 집안을 잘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늘 함께해서 그런지 마음의 상, 상실이 더 크게 느껴질 겁니다. 근데 한 곳에 너무 집착하지 말고 움직이면서 여기저기 찾아보세요. 예상치 못한 곳에서 그 무언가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긴 아닐 거라고 틀에 박힌 생각은 하지 말고 느낌 가는 대로 찾아보세요. 서쪽 방향 쪽을 한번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설마 하는 곳을 찾아보세요. 당신의 머리 생각에만 의존하지 말고 직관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의외로 빨리 찾을 수도 있어요. 네, 그 물건을 찾는데 주위에 나이 든 여자분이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세세한 것까지 빠뜨리지 말고 찾아보세요. 어린이나 애완동물이 있는 곳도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네, 사 번 리딩 여기까지입니다.